앞선 강의에서 부동산을 일시불로 사는 분도 있다고 말씀드렸죠. 부동산을 근데 계약금 중도금을 치렀는데 잔금 받기 전에, 내가 잔금 받기 전에 저 사람이 대출을 받아서 온다면서 소유권을 먼저 받아가는 수가 있습니다. 돈을 다 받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어요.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서 누구한테 대출을 받았어요. 근데 잔금을 안 주고 도주해버렸네요. 도주해버리면서 그 부동산을 딴 사람한테 팔고 가버렸어요. 나 잔금 어디서 받죠? 저 사람, 새로이 소유권 취득한 사람한테 가서 멱살 잡고, 야, 나 잔금 안 받고 소유권 넘어간 거야. 내놔. 이길 수 있겠습니까? 생각해봐도 질 것 같죠? 예, 그 생각대로 맞습니다. 집니다. 내가 돈 다 안 받고 넘겨줬잖아요. 그러면 넘겨준 내 잘못이에요. 돈을 다 받고 넘겨주셨어야지. 돈 다 받기 전에, 어, 그래요? 아, 대출 받기 어렵세요? 그러면 소유권을 넘겨드릴 테니까 대출 받아가지고 잔금 주세요. 예, 상냥하게, 예, 상냥하게 사기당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런 위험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돈을 받기 전에 소유권을 넘겨주면은 내가 꼼짝없이 그 사람이 소유자임을 인정해주는 게 되고, 그 사람은 진짜 소유자니까 그 부동산을 처분할 수도 있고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할 수도 있어요. 그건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. 내가 소유권을 넘겨주는 이상 부동산 소유권은 등기부 자체에 의해서 소유권이 증명이 되니까 그 사람이 마음대로 부동산을 요리해 먹어도 나는 잔금 안 받았다는 이유는 아무런 항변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는 꼼짝없이 돈을 떼이게 되는 거예요. 또 그 사람이 대출 받아서 내가 저기 대출 받아서 대출금 줄게요. 대출금 받아서 그 대출금으로 잔금을 치를게요 해서 대출을 받았어요. 대출을 받고 딴 데 쓴 거예요. 딴 데. 딴 데 자기 사업에 쓰고, 아, 잔금은, 아, 내가 대출금을 지금 급하게 딴 데 써야 될 때가 있어가지고 저기 조금 한 달만 있다 드릴게요. 아, 이번 달에도 어렵네요. 아, 다음 달에 드릴게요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이, 이번 달에도 어렵게 됐네. 아, 다음 달에, 아, 두 달만 더 기다. 아, 이러다가 못 받으면 어떻게 되죠? 예, 그 근저당권은 유효입니까? 무효입니까? 유효합니다. 내가 소유권을 넘겨줬잖아요. 그 사람 소유예요. 나는 잔금을 받을 잔금 채권자에 불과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지위가 잔금 채권자가 되니까 은행이 근저당권 설정했지 않습니까? 은행은 근저당권 설정했으니까 은행이 일 순위로 올라서죠. 나는 이 순위. 은행이 다 받아고 나서 남는 게 있을 때 받아먹는 신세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부동산 거래할 때, 특히 매매 거래에서는 잔금을 다 받기 전에 소유권을 넘겨줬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그 제삼자, 즉 그 소유권이 넘어간 다음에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 또는 근저당권을 취득한 사람한테 내가 대항해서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부동산 소-, 매매 계약에서는 돈을 다 받기 전에 소유권을 넘겨주는 건 위험합니다.